눌러주시겠어요?
아, 눌러달라고요?
네, 터치만 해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너무 결과만 찍어야겠어. 귀찮아서.
결, 우리 빵꾸님 거 한번 구경이라. 아, 내 거 또 안 나왔어. 아, 이런 씨.
아, <laughs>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뿅뿅. 어느 거 먼저 할까요? 어느 거?
열었어요, 아무거나.
왼쪽 거, 왼쪽 거,
네. 아, 뭐.
오른쪽 거.
아, 평소와 다르게.
아, <laughs> 저거 누구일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
레지랑 레지아이스 다 좋아요. 네.
이번에도 나오실까요?
이번, 이번에는 나와주겠죠.
저는, 어, 열한 개밖에 안 돼, 뭐를?
예.
아이, 뭐.
예, 뭐 제 거 보세요. 제 거 나올 테니까.
아이, 뭐, 아,
아, 예. 방종하려고요. 일칠삼삼 일칠삼삼. 아,
아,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나이스.
아, 좋고 좋고. 숫자는 괜찮아. 씨피는 중요하지 않아. 빵꾸님 까신다. 빵꾸님 오픈.
아, 잠깐 좀 좀 눌러주세요. 아, 손이, 손이 불편하네.
오픈.
아,
빵꾸님 안 떴어.
아,
빵꾸님 땡 탈락. 나는 안 떴어. 야씨, 심하네.
아, 몇 씨피 몇이죠?
일칠일이요.
아, 야, 좋, 좋고요.
네.
<laughs>
<laughs> 이게 지금 다섯 시간 사십오 분째 방송만.
과연,
근데 빵꾸님 반포하고 싶은데 만나면 어색할까봐 못하겠어요.
누구요?
에픽님이요. 아예 어색하면 뭐 어때요?
뭐, 뭐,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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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뵀는데 왜 그러시, 왜 그러시죠?
예. 아, 몇 번 뵈셨다. 아,
아, 나이스.
아, 아, 삼이야.
아, 사사? 아, 아, 아.
사, 사, 자꾸, 자꾸 빵꾸님이 나보다 자꾸.
네. 됐습니다. 아. 이거 뭐, 또 오렉설 던졌는데, 지금. 아, 깨끗하게 마지막 황라 엑설. 네, 확대 안 하셔도 돼요.
아.
아, 오렉설도 좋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에픽님? 노루치 맛집이라고.
아, 맛집.
아, 맛집입니까?
맛집 인정, 맛집 인정.
저희 맛집입니까? 어, 노루치 맛집.
아, 과연.
아, 일칠일일이야 또.
빨리빨리.
몇 나오셨어요? 어?
뭐, 안 봤어요.
팔일이요? 고개체 고개체?
아이고야.
쿠폰 필요하십니까? <laughs> 쿠폰 남아돌아. 쿠폰 남아돌아. 넷마블에서 받아가지고. 넷마블 마케팅 담당하시는 분이 주-, 왕창 주셨거든요. 왕창 아니고 몇 개 주셨는데 여튼 고생하셨습니다. 일칠이이 나왔네.
아, 신난다.
신난다인 거 보니까 아니신구.
결과만 깔끔하게.
또로롱 또롱 똥 또동. 노로치의 스멜 좀 그만. <laughs> 너무 팩폭이야.
아, 아.
희망 고문 없나요 저희? 아, 빵꾸님 안 나왔고.
아싸, 아싸.
아, 아싸, 빵꾸님 안 나왔어요.
아, 삼십육.
삼십육 넘어서까지.
아하.
사오 사오.
삼십칠, 사, 아,
어, 그죠, 부계정 먼저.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하. 아, 어, 높, 높은 거 나왔다.
일칠이 괜찮아 괜찮아. 씨피는 중요하지 않아. 씨피 따위. 아, 빵꾸님 안 나온다.
아,
육 분? 아, 이러면 좀 애매한데?
어이, 푸니까 또 안 하네. 아, 저 때문에 또 하나 날렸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들어가 있을게요.
아이고, 똥볼 던졌어 마지막에.
막풀 똥볼 빵꾸님 막풀 똥볼 헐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야.
아, 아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깼습니까?
어, 유인, 아, 과연 열다섯 개.
게임 걸로 나오죠? 게임 걸로 나오죠? 나와! 안 나왔어, 이씨. 야, 이렇게 나오고
아, 아,
아, 너무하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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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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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확인, 빨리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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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두 개, 열두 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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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와, 닭광이야. 일칠공사 역백 떴다. 역백이다. 야, 역백이다. 영상.
의미가 없다.
안 나, 안 나오셨어요 또?
안 나왔어. 아, 나는 뭐, 뭐지?
아니, 이렇게까지 안 나올 필요가 없는데 이게 진짜.
허허. 아하. 아, 성공.
무려 백십 초나 남았어.
성공.
그리고 쌈짓길로 가야 돼요. 여보세요. 어, 어, 지금 어, 찾았어. 이제 만났어. 아, 그냥 탄식이 느껴지는데? 아, 일칠공구, 아! 영구! 씨피가 빵꾸가 나왔네요. 음, 칠십칠 높다. 오, 칠십칠 높다. 굉장히 높네요. 칠십칠. 아.
아, 아, 아.
뒤에서 탄식이, 연속 탄식이 들리는데 뒤에서 나도 탄식? 제가 눌러드릴게요. 예, 일단 저, 저도 빵꾸님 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
네, 그냥 순서대로 그냥 눌러. 네. 아.
카메라가 켜지질 않네. 내 핸드폰 갔나봐. 아, 이제 켜졌다. 아, 깜짝이야.
눌러주십시오.
갑니다. 뿅. 아, 진짜 너무하다.
아, 뭐 익숙한 색깔들. 오, 파라나.
아, 어, 파라나? 어, 높은, 본계정이에요?
아, 아니요, 두 개요.
아, 루루요님?
아하.
아, 제 거 본계정?
아, 좋, 좋고, 좋고. 몇이죠?
이? 이요.
아, 일.
이, 일? <laughs> 아씨, 진짜.
이건 뭐, 이거 뭐죠?
<laughs> 제 거 마지막. 자, 여기서 나오면 십만 원이야.
아,
십만 원. 아, 뭐 게임 꺼졌어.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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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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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야, 게임 꺼지는 거.
뭐, 뭐 하는 거죠, 지금?
야, 야, 안 돼. 안 돼. 레이드 시간 남았죠, 아직. 야, 이거 아니다. 어, 이거 이런 거 아니야. 나 씨피도 못 봤는데? 이건 아니지.
가자! 가자!
과연? 과연?
가자! 기적을 한번. Nope. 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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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예, 오구오구, 이런 오구, 예.
아, 나이스. 아, 오십구. 아, 오구구. 아. 아, 오늘은 진짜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중반부터 결과만 찍었는데 결국은 색이 다른 레지아이스는 잡지 못했습니다. 어, 앞, 저기 있는 저분들과 같이 해서,
마흔네 판에서 빵.
아,
이야, 나 많이.
이 저주를 몰고 다니, 다니시는 이분 오늘 몇 판 하셨죠?
마흔네 판 했습니다.
아, 마흔네 판에서 아, 색이 다른, 네, 색이 다른 레지아이스는 나오지 않았고, 아, 함께해서 즐겨, 즐거웠습니다.
따란, 노로치, 예, 노로치. 예, 예. 예, 슬프죠. 예, 아, 즐거우셨나요? 그럼 다행이죠.
아,
예. 즐거우셨다니까 다행이네요.
에, 뭐, 전 이럴 줄 알았습니다.
예.
아,
예, 뭐, 예, 예. 사실 뭐 저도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했지만.
에, 밥이나 먹으러 가죠.
행크 형님 장난이 심했죠. 예, 밥이나 먹으러 가세요.
<laughs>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예. 식사나 하러 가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네.
밥이나 먹어야지.
네, 오늘 여기서 끝.
예, 레지아이스 삼십 판인가 했었는데 백일 판 됐네요.
아,
예. 어, 많이 했네요. 예.
아, 아, 좋고, 좋고.
아, 좋고, 좋, 예, 좋다고요?
<laughs>
<laughs> 먹는 거 아니야.
소리야.
그거 왜 먹어?
야, 야, 이거 그러면 안 돼. 털 뽑, 뽑혔는데, 지금? 털,
털도 뜯어먹고 가네.
털, 털 뽑- 뽑혔어, 지금. 어.
그거 먹는 거 아니야.